제가 오늘 진짜
정우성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막 키도 엄청 크고 막 코도 오똑하고 막 손도 크고 막 날씬하신.
남자분을 만났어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너 이거 아나의 아나쌤입니다. 제가 방금 말한 이 문장에서 한국어와 영어가 정말 다른 특징이 한 개가 숨어 있어요. 동사가 한국말은 가장 마지막에 온다는 점에 있습니다. 영어는 주어를 말하는 건 똑같아요. 근데 뭘 했는지 행동이 두 번째로 나옵니다. 행동이 주어하고 탁 달라붙어서 나온다는 거예요. 뭘 했고 무엇이고에 대한 설명이 이제 뒤따라 나오게 되는 거죠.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영어식 사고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해드리면서 기초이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영어식 사고의 가장 기초적인 그 첫 번째가 바로 영어는 누가 했는지부터 말하는 언어이다 입니다. 주어, 동사부터 말을 하는 거죠. 그럼 아까 그 문장에서 사실 영어식으로 다시 한번 생각한다면 내가 남자를 만났다가 사실은 핵심이겠죠. 내가 만났다 남자를. 그래서 I met a man. I met a man 하고 어떤 남자인지를 blah blah 이렇게 계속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. 내 제자는 이번 시험에서 자기 친구들한테 뒤처지지 않으려고 공부 엄청 열심히 한다. 그는 공부를 열심히 한다. 한번 영작해 볼까요? He studies hard. He studies hard. 그는 내 책에 대해서 악평을 달았어. 악평을 달았다는 건 악평을 남겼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동사 leave라는 걸 써주셔야 돼요. 그러면 leave의 과거형 left 써주시고요. 악평 bad review about my book 하면 내 책에 대해서입니다. 그럼 완벽한 문장을 한번 완성해 볼까요? He left a bad review about my book. 나 이번 겨울엔 따뜻한 나라에 가서 시간을 보낼 거야. 나 보낼 거야 시간을 따뜻한 나라에서 이번 겨울에 라는 순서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죠? 자, 시간을 보내다는 spend time입니다. 시간을 보낼 거야. 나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할 땐 be going to를 써서 I'm going to spend time 따뜻한 나라에 가서요. In a warm country. 이번 겨울에요. This winter. 자, 완벽한 문장으로 말하면 I'm going to spend time in a warm country this winter. I'm gonna spend time in a warm country this winter.
자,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막 영어로 긴 문장을 아무리 만들다고 할지라도 뭐부터 생각하시라고요? 누가 했는지 무엇을. 이게 자연스럽게 되면 누가 무엇을 했다라고 해서 이 무엇을 하다 부분이 통째로 그냥 한 표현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Spend time, leave a bad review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여기서 한국어로 여러분 떠올려 보실 때 이 누가라는 부분이 한국말에서는 굉장히 자주 생략을 합니다. 문맥적으로 이제 다 파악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망했어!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당연히 내가 망했다는 뜻으로 한 거죠. 이걸 영어로 표현하실 때는 반드시 I라는 주어를 살려서 I screwed up. 자, 그래서 그것도 좀 주의를 하셔서 몇 가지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저녁에 데이트 있어. 데이트 누가 하는 거예요? 내가 하는 거라서 나는 있다 데이트 오늘 이 순으로 말하면 되겠죠. I have a date tonight. I have a date tonight. 체온 좀 재볼게요. 내가 재보겠다는 거예요. 이 표현만 가져가셔도 정말 유용하십니다. 자, 내가 뭐뭐 해볼게 라고 할 때 let me 동사를 써주시면 끝나요. 체온을 재다 라는 거니까 재다, measure 해야 될 것 같나요? 기본 동사 take를 이용하시는 겁니다. 당신의 체온을 재보겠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take your temperature. Let me take your temperature. Let me take your temperature. 막 길을 물어보다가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죠? 뭐 이럴 때 여기서 어떻게 가나요? 어디에 간다라는 표현이 go라는 것도 있지만 어디에 도달하다라는 의미로 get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부터 가다라는 걸 생각해 보면 get from here 이죠. 의문문으로 완벽하게 완성해 보면 How do I get from here? How do I get from here? 항상 영어로 생각할 때 누구인지를 반드시 살려주시면서 연습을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재다는 왜 measure를 안 쓰고 take를 써야 하는지,
악평을 달다인데 어떻게 선생님은 그렇게 남기다라고 leave라는 동사를 생각해 내셨나요? 가다라고 했을 때 왜 go를 아니고 get을 써야 돼요? 이런.
다양한 하다의 표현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저의 영상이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